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3 2019년 10월 모의고사 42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밑줄 친 A부터 E까지 중에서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문제인데요. The history of the 20th century. 자, 이렇게 20세기의 역사라는 것이 돌아갔습니다. 근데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거예요. To a large extent about the reduction of inequality between classes, races and genders라고 나왔습니다. 이것의 감소인데 불평등의 감소. 자, 그런데 누구 사이의 불평등의 감소냐면 이런 계급 간, 그리고 인종 간, 그리고 이런 그 성별 간의 불평등의 감소를 중심으로, 대개 그것을 중심으로 돌아갔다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조금 더 뒤에 읽어보셔야 돼요. 자, though the world of the year 2000 still has its share of hierarchies. 근데 2000년대의 어떤 이런 그 세계를 보면 아직도 뭐가 있냐면 이렇게 계급 사회라는 게 계급이 아직도 존재는 해요. 자, 그런데 it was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a far more equal place than the world of 1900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1900년대 세계보다는 어쨌든 그래도 굉장히 이렇게 그 공평한 또는 이렇게 평등한 세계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렇게 1900년대보다는 어쨌든 2000년대가 조금 더 평등해졌으니까 보시면 이렇게 여러 뭐 계급 간이나 인종 간이나 이런 성별 사이에서의 이런 불평등의 감소를 통해서 그런 것을 어떤 화두로 돌아갔다라는 이런 문장이 어울리는 것을 아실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A번의 어휘는 괜찮습니다. 자, so 그래서 사람들은 expected that 뭘 기대를 했냐면요. 자, egalitarian 하면은 보통 인류 평등주의 또는 인간 평등주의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이 would continue 계속될 거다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게 됐고요. And even accelerate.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될 거다. 그러니까 이거 계속 이런 인류 평등주의가 계속될 거고 게다가 가속화될 거라고까지 생각을 한 거예요. 자, in particular, 자, 특별히 그들은 이런 것을 희망했대요. 보시면 and 뒤쪽에 또 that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희망했고 또 이런 것을 희망했다. 이렇게 두 가지 이 hope이라는 이 동사의 목적격 두 개가 이렇게 병렬구조로 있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자, 어떤 것을 희망했냐면 이런 세계화라는 것이 자, 퍼졌으면 좋겠다라고 희망을 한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economic prosperity, 이렇게 경제적 번영 자체를 퍼뜨렸으면 좋겠다. 전 세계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as a result, 결과적으로 people in India and Egypt, 인디아에 사는 사람이나 또는 이집트에 사는 사람들이 would come to enjoy the same opportunities and privileges. 그러니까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즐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The same opportunities and privileges. 그러니까 같은 기회나 그리고 이런 특권들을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누구와 같은 기회냐면요. As people in Finland and Canada입니다. 그러니까 캐나다나 핀란드에 사는 사람들처럼 인디아나 이런 이집트에 사는 사람들도 같은 기회 그리고 같은 특권들을 누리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여기만 보셔도 사실은 지금 캐나다나 핀란드에 비해서 인디아나 이집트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못 누리고 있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요.
자, an entire generation grew up on this promise. 그리고 전 세대가, 그러니까 온갖 그 전 인류 또는 전 세대가 grew up 이렇게 자랐습니다. On this promise. 이런 전제 또는 이런 약속을 통해서 자랐습니다. 또는 이런 것을 다 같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같이 성장을 한 거죠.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now it seems that. 자, 지금은 이런 것 같습니다. 자, this promise might not be fulfilled. 그런데 이런 종류의 이런 약속이 사실은 이행이 안 된 것 같대요. 자, 이런 세계화라는 것이 has certainly benefited large segment of humanity. 이 humanity란 단어를 잘 보시면 이게 사실은 인문학이란 뜻이 가장 강하고요. 인문 또는 인문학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사실은 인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humanity 하면은 인류 또는 인문학 또는 인간성, 인류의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여러 가지 뜻으로 수능에서 쓰이기 때문에 이 humanity라는 뜻들은 다의어기 때문에 한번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 여러 가지 인간 사회 또는 인류의 여러 큰 부분에서 이득은 줬어요. 자, 하지만 there are signs of growing inequality both between and within society 있습니다. 보시면 모든 어떤 인간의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 인간 사이 여러 가지 부분들의 이득은 줬어요. 이 globalization이라는 이런 세계화라는 것이. 하지만 어떤 사인도 줬냐면 이런 커져가는 불평등의 사인도 또한 안겨준 거예요. 보시면 both between and within societies, 이런 사회들 사이에 또는 사회 안쪽에서 어떤 불평등을 조금 더 심화시키거나 그것들을 저희가 아, 불평등이 생겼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게 만들어준 거죠. 그러니까 some groups increasingly monopolize the fruits of globalization. 그러니까 몇몇 그룹들은 점점 독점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런 세계화의 달콤한 열매 같은 것을 독점했습니다 라고 나왔고요. While 뭐뭐 하는 반면에 billions are left behind. Left behind는 뒤처져 있다니까 보통 이 while 같은 경우는 양보부사적 접속사니까 앞에 내용이랑 보통은 반대가 되죠. 그러니까 보시면 어떤 몇몇은 이런 어떤 세계화의 열매를 이렇게 독점을 하고 몇몇은 그것에 뒤처졌다라는 두 가지 뜻으로 지금 반대 뜻으로 나왔기 때문에 C번은 어휘가 지금 적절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날 the richest 1% own half the world's wealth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부유한 1%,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1%가 전 세계의 반의 어떤 전 세계의 부유함 또는 전 세계 부의 반을 갖고 있대요. This situation could get far worse. 근데 이런 상황은 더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AI 등장이라는 것이 아마도 없앨 수 있습니다. 이런 경제적인 가치나 또는 정치적인 가치, 그러니까 인간들의 정치적인 이런 힘이라든지 경제적 가치를 다 없애버릴 수 있고요. 동시에 이런 생명공학의 이런 발전이라는 것이 might make it. 자, 그것을 이렇게 할 수 있다. 보시면 가목적어 구문이죠. 그래서 make It. 자, 목적격 보어가 먼저 나오니까 형용사나 명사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서 자, 이것을 하는 것을, 이것이 이렇게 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근데 이것이 바로 이 to 부정사이니까요. 이것을 이렇도록 만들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보시면 자, 이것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to 이하 하는 것. 자, translate는 번역하다 정도지만 번역이라기보다 이것을 그대로 옮긴다. 어디로 옮기냐면 자, 이렇게 경제적 불평등을 어디로 옮길 수 있다? Into biological inequality. 보시면 이런 생물학적인 이런 불평등으로 바로 옮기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나왔어요. 보시면 뒤에를 조금 더 읽어보시면 이 impossible이 조금 이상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 저희가 이어서 볼게요. 자, super rich들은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결국은 어떤 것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근데 정말 가치 있는 것들. 근데 그들의 엄청난 부와 함께 얻을 수 있는 것을 결국은 가지게 될 거예요. 자, while up until now, they have only been able to buy little more than status symbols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비록 뭐뭐 했을지라도 up until now 하면 지금까지는 그들이 단지 어떤 것을 가질 수 있었냐면 buy little more, 조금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을 뿐이었어요. 그들의 어떤 지위의 상징인 것들. 그러니까 보면은 지위 상징이라고 하니까 부의 상징이니까 보통은 조금 더 명품이라든지 좋은 집이라든지 이런 것 정도를 살 수 있었겠지만 soon, 곧 그들은 아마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Buy life itself. 생명 자체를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면, 자, 보시면 이렇게 이 생명공학의 이런 발전이라는 것이 이런 경제적 불평등 자체를 생물학적 불평등으로 이렇게 바로 translate, 바로 옮기는 것 자체가 이들이 돈이 많아서 지금 보면 생명 자체를 살 수 있다고 했으니까 사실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고 고치셔야 되겠죠. 그래서 D번의 이 어휘를 보시면 possible로 바꾸셔야 됩니다. 저희 뒤에 조금 더 내용 보겠습니다. 자, if new treatment for extending life and upgrading physical and cognitive abilities prove to be expensive. 어디까지가 주어냐면 여기까지 주어로 보시고요. 이것이 prove to be, 이것으로 판명된다면, 증명된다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명을 연장하는 새로운 어떤 치료법이라든지 그리고 upgrading physical and cognitive abilities, 어떤 신체적이라든지 이런 인지적인 능력을 향상시키는 이런 치료법들이 자, 이렇다고 판명된다면, 비싸다고 판명이 된다면, 돈이 많이 든다라고 판명이 되면 자, 이런 인류는 might split into biological caste 하면은 이렇게 카스트에서 인도의 어떤 세습 계급을 그대로 비유를 한 건데요. 자, 모든 인류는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이렇게 찢어질 수 있어요. 이런 생물학적인 계급으로 찢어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어법상 의미상 맞지 않은 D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